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중사파입니다. 오늘은 앞에 보이시는 포터, 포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앞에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 등록된 포터투 하이 내장 탑차입니다. 아, 오토, 어, 트랜스미션은 수동이고 현재 교환 이력은 하나도 없는, 어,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현재 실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대 약 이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 중이고, 여러분들이 포터를 구입하실 때 뭐 어떠한 점을, 어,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지 또 간단한 확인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시다시피 포터 차량은 뭐 대한민국에서 거의 서민, 서민 차량으로 많이 여겨져 있죠. 그래서 이제 포터 같은 경우, 어, 일단 사고 유무 관련해서, 어, 차대 번호가 교환될 수 있기 때문에 차대 번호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잠깐 드리면, 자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운전석 문을 열었을 때, 어, 차대 번호가 확인이 되고 제작 연도 및 이름, 제조사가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. 이게 먼저, 어, 문에 이렇게 스티커 형태로 붙어 있고, 그 다음 두 번째는, 자, 다음으로 두 번째 차대 번호 위치는 바로 그 차대 프레임, 조수석 뒤 프레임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차대 번호가 타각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약간 염기도 있고 부식기가 있어서 잘 보이진 않지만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차대 번호가 타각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간단히, 어, 성능을 확인하지 않고 이 캐빈에, 이 포터 같은 경우는 이 캐빈에도 차대번호 숫자 여섯 자리를 표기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바로 보시면 여기 캐빈 뒤에 보시면 여기 숫자가 보이지 않습니까? 예, 근데 이 캐빈 뒤에 숫자가 타각이 안 돼 있으면 캐빈을 교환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는, 음, 앞에 이 차량은 지금 현대 정탑입니다. 정탑은 이렇게 탑에 현대 마크가 붙어 있죠. 그 다음에 위쪽에도 붙어 있고. 자, 다음으로는, 아, 내가 화물차, 즉 포터 하이 내장 탑차를 사러 갔는데 이게 하이탑인지 미들탑인지 구분이 안 갈 때는, 자, 이천십오 년 그 당시에는 하이탑, 미들탑 기준이 뭐였냐면, 물론 내측 사이드도 있지만 밖에서 딱 봤을 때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게 바로 요 경첩입니다. 요 경첩이 하나, 둘, 세 개가 있다라고 하면 바로 하이탑이 맞습니다. 미들탑이나 하이탑이 아닌 것들은 요 경첩의 수가 두 개밖에 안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실내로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에 뭘 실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실내가, 아, 깨끗하게 마감이 돼 있어요. 뭐 기스를 위해서 그럴 수도 있고, 아마 이삿짐을 실었을지 않나, 어떤 싣고자 하는 물건이 기스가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장치를 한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제가 신장이 약 딱 백팔십입니다. 백팔십인데 지금 머리가 거의 달, 아, 머리가 닿습니다. 아니, 고개가 약간 꺾이는데, 네, 신장 백팔십인 사람이 이렇게 머리가 꺾여야 이게 하이탑이 맞습니다. 그래야 이 안에서 어, 거의 이렇게 서서 허리를 펴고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죠. 이게 하이탑 사이즈가 맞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화물차를 사실 때는 이제 본인에게 필요한 용도에 맞춰서 사시는 것도 중요하지만, 화물차는 솔직히 뭐 승용차처럼 외관 상태가 백 퍼센트 완벽하진 않습니다. 말 그대로 일하는 차니까 뭐 어디 살짝 미세하게 판금이 필요한 부분도 있고 칠이 벗겨질 수도 있지만, 도장값도 요새는 많이 비싸기 때문에 화물차 상태의 완벽한 A급을 찾기는 정말 힘들죠. 그래도 어차피 일을 위해서 구입하는 차량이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부분들 중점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으로 이제 화물차를 사러 가셨을 때는 기아차와 봉고차는 항상 조수석 밑에 엔진이 있기 때문에 그 엔진은 꼭 보셔야 됩니다. 뭐 여러분들 여시는 거 보면 다 아시겠죠? 예, 여기 이렇게 클립으로 되어 있습니다. 두 군데 클립을 다 내려주시고, 시트는 이렇게 앞으로 구겨준 상태에서 클립을 풀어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셔서 엔진룸 정도는 열어 보셔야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, 아, 이렇게 대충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레벨 게이지를 뽑아서 오일 상태도 체크할 수 있고 부동액 상태도 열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번 정도는 꼭 구입 전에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. 다음으로 해당 차량은 수동 육 단 미션이 맞습니다. 이천십이, 십삼 년에 이제 오 단에서 육 단 미션으로 교환이 되죠. 그 나머지 공조라든지 실내 시스템은 거의 비슷합니다. 뭐 포터는 프리미엄이 아닌 이상 옵션 차이가 크게 없기 때문에 어, 거의 위치나 작동법 이런 게 다 비슷하게 돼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 해당 차량 이천십오 년 등록, 주행거리 이만 육천, 어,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, 어, 그때 당시 신차가가 약 천칠백오십, 순정 하이탑 포함해서 천칠백오십에 어, 신차로 판매됐었지만 현재 중고시장에서 천삼백오십, 아, 약 사백 정도가 감가가 되어 있죠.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포터 금액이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. 하지만 이 차량은 아, 탑차라는 이유만으로 그 다른 슈퍼캡이나 일반 카고에 비해서 약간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신차값은 비쌈에도 불구하고 사용 용도가 카고가 더 많기 때문에 탑차들이 약간 저렴한 겁니다. 이 차는 지금 현재 비싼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아, 내가 만약 꼭 탑차가 필요하다, 하이 내장 탑차가 필요하다 라고 하시면 구매하셔도 괜찮을 듯 싶고, 또 저희 중사파로 문의를 주시면 이 차가 아닌 다른 차량이라도 저희가 섭외해서 여러분들에게 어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포터에 대해서 간단히 제가 영상을 담아 봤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좋은 차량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